마가복음 오 장. 예수님의 일행이 바다 건너편 거라사 사람들의 지방에 이르렀다. 예수님께서 배에서 내리시니 즉시 더러운 영 들린 한 사람이 무덤들 사이에서 나와 예수님을 만났다. 그 사람은 무덤들 사이에서 살았는데 더 이상 아무도 그를 묶을 수 없었고 심지어 쇠사슬로도 묶을 수 없었다. 왜냐하면 그를 여러 번 족쇄와 쇠사슬로 묶었지만 그가 쇠사슬을 끊고 족쇄를 깨뜨려 버려서 아무도 그를 제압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가 밤낮으로 계속하여 무덤들 사이나 산속에서 소리 지르며 돌로 제 몸에 상처를 내고 있었는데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달려와 절하고 가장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내가 예수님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고 애원합니다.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라고 하며 큰 소리로 외쳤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미 더러운 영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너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너의 이름이 무엇이냐? 라고 물으시니 그가 내 이름은 군단입니다. 우리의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고는 자기들을 그 지방에서 내보내시지 말아달라고 간청하였다. 마침 거기 산기슭에 많은 돼지떼가 먹이를 먹고 있었다. 그들이 예수님께 간청하여 우리를 돼지들에게 보내시어 그 안으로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자 예수님께서 허락하시니 더러운 영들이 나와서 돼지들 속에 들어갔으며 이천 마리쯤 되는 돼지떼가 가파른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 빠져 죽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달아나서 동네와 주변 마을에 이 일을 알리니 사람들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보려고 왔다. 그들이 예수님께 와서는 그 귀신 들렸던 사람, 곧 군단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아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자 목격자들이 귀신 들렸던 사람에게 일어난 일과 돼지떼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니 사람들이 예수님께 자기들의 지경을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님과 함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였으나 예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대의 집, 그대의 친척에게 가서 주님께서 그대에게 얼마나 큰 일을 행하셨으며 어떻게 긍휼을 베푸셨는지를 그들에게 알리십시오. 그가 가서 예수님께서 자기를 위해 어떠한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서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랐다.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다시 맞은편으로 건너가시자 큰 무리가 모여드니 그분은 바닷가에 계셨다. 그때에 야이로라 하는 한 회당장이 와서 예수님을 뵙고 그 발 앞에 엎드려 거듭 간청하였다. 나의 어린 딸이 다 죽게 되었으니 부디 오셔서 안수하시어 그 아이가 병이 나아 살도록 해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가시자 큰 무리가 따라가며 그분을 에워싸 밀었다. 십이 년 동안 출혈로 앓던 한 여인이 있었는데 많은 의사를 찾아다니면서 많은 고통을 받았으며 자기의 소유를 다 써버렸지만 조금도 낫지 않고 오히려 악화되었다. 그 여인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로 들어와 뒤에서 예수님의 겉옷을 만졌는데 이것은 내가 그분의 겉옷만 만져도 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였기 때문이다. 그러자 즉시 출혈의 근원이 마르니 그 여인은 병이 나은 것을 몸으로 느껴 알았다. 예수님께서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그 즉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아서시며 누가 나의 겉옷을 만지셨습니까? 라고 하시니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씀드렸다. 무리가 에워싸 비는 것을 보시면서도 누가 만졌느냐고 하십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행한 여인을 보시려고 주위를 살펴보시자 그 여인은 자기에게 일어난 일을 알고 두려워 떨며 예수님께 나아왔다. 그리고 그 여인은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모든 사실을 말씀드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인이여, 그대의 믿음이 그대를 낫게 하였으니 평안히 가십시오. 그대의 병고에서 벗어나 건강해지십시오.
예수님께서 아직 말씀하고 계실 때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따님이 죽었습니다. 왜 선생님을 아직도 괴롭게 하십니까? 라고 하니 예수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말씀하셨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는 아무도 따라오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회당장의 집에 이르렀다. 사람들이 울며 큰 소리로 곡하여 소란 피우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시고 들어가시어 그들에게 왜 소란을 피우며 우십니까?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하시니 그들이 예수님을 비웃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들 모두를 내보내시고 아이의 부모와 자기 일행을 데리고 그 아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셔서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달리다굼이라고 하셨다. 이것은 곧 소녀야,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어나라 라는 뜻이다. 그러자 그 소녀가 즉시 일어나 걸어다녔다. 그때 그 소녀는 열두 살이었다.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니 예수님께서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엄하게 지시하시고 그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하셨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 그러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여인이여, 그대의 믿음이 그대를 낫게 하였으니 평안히 가십시오. 그대의 병고에서 벗어나 건강해지십시오.